비주얼은 그냥 끝났네요. 진짜 완벽하다. 자, 이렇게 해서 중국 상하이의 족발 요리 완산티가 완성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육왕입니다. 오늘 고기 실험실 컨텐츠는 태국식 족발덮밥 카오카무와 중국 상하이에서 유명한 족발 요리 완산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안 그래도 얼마 전에 태국에 다녀왔었죠. 거기서도 카오카무를 먹으면서 컨텐츠 촬영을 한 적이 있는데 그 맛을 되짚어 보면서 카오카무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우선 족발 원육은 국내산 산청 흑돼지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지육 한 마리를 받아서 족발 컨텐츠를 하려고 따로 앞발을 크게 떼놨습니다. 족발 드셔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뒷발보다는 이 앞발이 훨씬 맛있습니다. 이왕이면은 사용할 때 앞다리살로 사용하시면 훨씬 더 부드럽고 쫄깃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자, 꼬챙이 갖다가 껍데기 쪽을 좀 찔러줄게요. 이게 찔러주지 않고 그냥 삶으면은 껍데기가 이렇게 오므라들어 가지고 옆쪽에 살코기가 다 이렇게 벌어지거든요. 껍데기 양은 굉장히 작아지고 미리 구멍을 좀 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우선 재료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나라 족발하고 방식은 좀 비슷한데요. 들어가는 향신료가 다르다고 보시면 됩니다. 야자열매에서 나온 팜슈가, 화자오라 그러죠. 팔각이 들어가고 고수뿌리가 있습니다. 원래는 사과가 들어가지 않는데 단맛과 약간의 산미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사과도 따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간장 같은 경우에는 원래 태국식 간장인데 진간장하고 홍게 맛간장을 섞어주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팜슈가입니다. 과일향에 살짝 달달한 느낌. 네, 이렇게 6스푼 넣어줬습니다. 물은 한 요 정도만. 달고나처럼 갈색깔로 바뀔 때까지 천천히 끓여주시면 됩니다. 카라멜이 만들어질 때까지 계속 끓여주면 됩니다. 자, 색깔이 어느 정도 만들어졌고 여기다 이제 물을 넣어주겠습니다. 자, 조금씩 넣어주면서 풀어주고 나머지 전부 다 들어갑니다. 물 1리터 정도 넣어주면 됩니다. 자, 굴소스 3스푼, 둘, 하나, 셋. 고수뿌리 2개, 시나몬 2스틱 정도. 네, 향이 우러나게끔 살짝 끓여줍니다. 통후추, 화자오도 1큰술, 마늘 한 번씩만 으깨줘요. 조금 더 넣습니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 그다음 여기 족발 들어갑니다. 향신료하고 마늘 넣어주고 표고버섯이 좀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여기다가 사과, 여기에 물 1.5리터 추가해주세요. 뭔가 초록 색깔이 막 들어갔으면 좋겠어. 대파 대신 고수뿌리 들어간다 치자. 자, 카오카무에 고명으로 들어갈 시래기입니다. 자, 건조된 시래기를 미리 물에다가 불려놨고요. 끓이고 있었던 육수를 국물이 자박할 정도로 담아줍니다. 2시간 됐을 때 계란 들어갑니다. 이제부터는 졸여주는 작업을 할 겁니다.
자, 초반에 30분 동안 초벌을 해줄 건데요. 기본적으로 대파하고 생강, 그 다음 소홍주가 들어갑니다. 초벌 30분이 끝났고, 자, 본격적으로 삶아주기 전에 향을 먼저 내주겠습니다. 어느 정도 볶아지면은 물이 들어갑니다. 다음 설탕이 들어갑니다. 우선 4스푼 먼저 들어가주고요. 진간장 30cc, 다음 노추간장. 자, 족발 30분 동안 초벌된 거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계피 black cardamom이라고 하고요. 월계수잎 팔각. 자, 다 들어갔으면 물 추가해줍니다. 자, 완산티도 시간이 다 됐습니다. 채관에다가 한번 걸러서 국물만 내려줍니다. 설탕이 들어가면서 계속 위에다가 이제 졸여주면서 끼얹어주면 돼요. 이 간장 육수가 점도가 생길 때까지 충분히 졸여주면 됩니다. 비주얼은 그냥 끝났네요. 자, 이렇게 해서 중국 상하이의 족발 요리 완산티가 완성됐습니다. 바로 먹어볼게요. 뼈를 따라서. 야, 이거는 칼이 지나가는 게 아니라 살이 그냥 비켜주는데? 와, 진짜 그냥 뼈가 그냥 발라집니다. 와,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된다. 이쪽 한번 먹어보고 싶다. 진짜 무슨 맛일까 여기. 큼직하게 한번 먹어볼게요. 껍데기는. 와, 장시간 조리되다 보니까 껍데기는 쫄깃을 넘어서서 마시멜로우처럼 말캉말캉하면서 쫀득쫀득합니다. 거기다가 살결은 그냥 치아가 없어도 될 정도로 사르르 녹아내리네요. 자, 이렇게 청경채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와, 먹으니까 알겠네. 완산티 족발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다 보니까 청경채를 넣으니까 딱 맞습니다. 부드러움과 함께 중간중간에 계속 아삭아삭함을 주면서 채소 자체에서 나오는 시원하면서도 단맛이 있다 보니까 같이 궁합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금 이 소스가 따로 전분을 풀지도 않았는데 족발 자체에서 콜라겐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점도가 있어졌어요. 밥에다 곁들여서 이렇게. 안 되겠다, 이거 쪽파김치 빌려야 된다. 자, 쪽파김치 올리고 그냥 큼직하게. 와, 이거 어떻게 먹냐.
진짜 말도 안 된다. 쪽파김치 하나가 올려짐으로 인해서 그 자리에서 바로 삼국통일을 해버리네요. 뭐 하나 빠지지 않는 맛입니다. 와, 개봉. 자, 잘 끓고 있습니다. 자, 와, 그냥 뭐 족발인데 사태 쪽으로 발골을 해가지고 들어갈게요. 자, 탱글탱글합니다. 미니족 하나 올려주고, 자, 계란 2개, 만들어뒀던 시래기, 밥 올라갑니다. 아, 진짜 완벽하다. 드디어 카오카무가 완성됐습니다. 바로 먹어볼게요. 자, 우선은 쫀득쫀득한 앞다리 사태 쪽을 먼저 먹어볼게요. 야, 진짜 부드럽다. 안에 들어간 향신료가 다르다 보니까 두 가지의 맛에서 오는 느낌이 다릅니다. 삶아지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식감은 좀 비슷하거든요. 족발도 조금 덜 삶은 쫄깃쫄깃한 족발이 있고 완전 부드럽게 녹아버리는 족발이 있다면 그런 각각의 스타일에 맞게 삶는 시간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것도 맛있겠다. 시래기를 조금만 올려서 고수하고 같이 먹겠습니다. 이러니까 완전 다르네요. 아, 고수하고 잘 어울린다. 이전에 태국 방콕 여행에서도 카오카무를 먹어봤는데 그때 고수가 같이 나왔거든요. 근데 그게 굉장히 잘 어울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제가 직접 만들어 보니까 고수하고의 조화가 굉장히 좋습니다. 절묘해요. 진짜 한 끗 차이인 것 같다. 이전에 우리가 동파육도 만들어 봤잖아. 부드럽게 녹아내리면서 이 족발 같은 풍미로 먹는 거거든. 계피라든지 오향이라든지 이런 향신료들이 들어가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그 마성의 매력이 있는데 이게 정말 밥도둑이야. 그냥 간장 자체가 맛간장이 돼버리는 거지. 야, 진짜 잘 어울린다. 아이고, 기대된다. 그냥 뭐 우리나라 간장 계란인데? 진짜 이거는 딱 그 맛이랑 비슷하다. 찜질방이나 불가마 가면은 나오는 맥반석 계란 있잖아. 그 맥반석 계란 맛이 살짝 느껴지면서 향신료가 곁들여진 간장 계란 맛. 아주 잘 어울리네. 청경채 하나 싹 이렇게 올리는 거지. 야, 구성이 너무 좋다.
입에서 녹아버리는구나. 전체적으로 잘 어울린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늘 태국식 족발 요리 카오카무와 중국 상하이에서 유명한 족발 요리 완산티를 만들어 봤는데요. 결론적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나라의 족발 특성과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여기서 어떤 음식들과 곁들여 먹느냐, 어떤 가니쉬가 있느냐, 그리고 어떤 소스와 먹느냐, 이런 차이들이 있었지 이게 크게 막 다른 음식이다라고 느껴지진 않았습니다. 족발 자체도 간장으로 만드는 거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맛간장을 만들어서 삶는 요리잖아요. 카오카무하고 완산티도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걸 오늘 고기 실험을 통해서 배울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맛있게 먹었습니다.